호스는 이사장님이 게임 중에
나가. 넣어야 되나? 아유, 백신 맞아갖고 들지 못하지 이거 봐 이거. 어제 백신을 맞아서 땀이. 범석과장.
이사님 진짜 본심은 그게 아닌데 어떻게 결과가 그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사장님.
아, 그 가위바위보 한 거 다 쓸 거예요.
독조로 결과가 이렇게 나와서.
편집의 묘미를 좀 살려서.
<laughs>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 원래 제가 가려고 그랬어요. 처음부터 제가 가려고. 어쨌든 기쁜 마음으로 다녀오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들어가면 되죠? 사무실보다 훨씬 낫다.
어서 오세요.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디로 가?
아, 예,
자, 오늘의 해피버거 주인공인 교학사에 도착했습니다. 우!
아, 사장님하고 과장님 저희가 5월 달에 그 영등포 쪽방촌에서 뵙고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모르는 분들이 많으니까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교학사의 초등 수학팀을 맡고 있는 박승환 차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교학사 초등사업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민선입니다. 현재는 SC 자람센터에서 운영 지원팀을 맡고 있습니다.
교학사 얘기를 할 때부터 들었어요. 교학사 뭐 어떻게 좋죠. 그래서 해피기버랑 어떻게 인연이 된 건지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교학사가 오래된 연도만큼 이제 각종 사회활동을 조금씩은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 단체하고 계속 활동을 해오다가 한 단체가 저희 단체도 있지만 또 이렇게 좋은 해피기버라는 좋은 단체가 있다. 한번 해피기버하고도 같이 일을 해보시는 게 어떠냐라고 소개를 해주셔서 그때부터 이제 우리 이사장님이나 또 조건수 팀장님이나 만나고 나서 이제 일을 계속 같이 해오게 된 겁니다.
SC 자람센터는 뭔가요?
저희가 올해부터 새로 시작하는 교학사 사업인데요.
네.
교학사에서 만든 프랜차이즈 교육 업체라고 보시면 돼요. 뭐 공부방이나 아니면 학원이나 교습소 같은 교육 프랜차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S가 이제 스터디고요.
네.
C는 케어. 그래서 이제 지금 보통은 초, 중, 고 위주로 공부방이나 학원들을 많이 운영을 하는데요. 학교에서 요즘 많이 코로나 때문에 돌봄도 많이 힘들고 그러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센터를 각 지역마다 운영을 하면서 그 센터에서 돌봄까지 가능하게.
네, 맞아요. 저 어렸을 때보다는 굉장히 많이 다양해진 것 같아요.
네, 뭐 워낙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게 많아서요. 원래 자료가
네.
그렇죠. 가진 게 많은 회사.
많으니까 여러 가지를.
제가 1월에 MOU를 맺었죠. 그래서 올해 1월에.
네, 예.
네. <laughs> 그래서 그 이후로도 계속 학습지를 지원해 주셨고, 그거를 이제 저소득층 아이들한테 전달할 수 있었고, 그래서 지역아동센터 선생님들에게 막 전화가 와요. 너무 감사하다고.
아,
너무 뿌듯해서 꼭 감사 인사를 전하러 와야겠다.
<laughs>
이렇게 했는데 또 마침 오늘 해피버거 촬영으로 만나뵐 수 있게 돼가지고 저희가 오늘 버거를 이제 전달을 해드릴 건데.
어.
네.
지금 침이 꼴깍 넘어갔어요.
<laughs> 그냥 저기 갖다
네.
<laughs> 네.
드릴게요.
네.
예. 이거 국은 좀 이따 떠와야겠다.
오, 이거 후끈후끈한데요?
<laughs> 예.
정말요?
네.
앞으로 해피기버랑 혹시 하고 싶은 봉사라든지 사업이라든지 이런 거 혹시 있으실까요?
예, 저희가 해피기버 측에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
어머, 네네,
아, 예.
저희 유튜브를 봤는데 장애인 부부가 지금 삼형제 아이가 있는데
뭐예요? 오, 알아요,
아, 저희도 봤어요.
예,
예,
알아요.
많이 보셨죠?
예, 예. 예.
인간극장 레전드.
예, 예, 그 형제한테 저희 교학사 문제집을 전달해드리고 싶어요.
네.
예.
오,
예, 그래서 해피기버 쪽에서,
오, 네.
네네네네.
예, 많이 그런 일들을 하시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드리면 좀 그 장애인 부부하고 아이들에게 전달을 좀 해줬으면 합니다.
네. 아, 그런 일은 언제든지 많이 시켜주십시오.
아,
저희가 하는 일이기
아, 예.
그니까요.
때문에.
꼭 만나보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아이가 셋인데 학년별로 다 주신 거예요?
예, 넉넉하게
네, 네, 예, 예, 예,
아,
담았습니다.
저희가 봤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유.
여기 전부 다
아, 네. 아, 네.
나오는데?
네.
아직까요?
네?
아, 기도를 할까요?
안녕하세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유튜브에서 굉장히 화제가 되셨던 인간극장 레전드 편, 아, 레전드. 자기소개 한 번씩 먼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먼저?
안녕하세요. 저는 새 아이의 아빠 강재기라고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새 엄마 박미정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들은 지금 몇 살이죠? 원래?
첫째가 지금 13살이고요. 둘째가 11살, 셋째가 지금 8살이에요.
그러면 1학년, 3학년, 6학년.
예, 예,
맞죠?
그 아이스크림 좋아하는 애기가 지금 벌써 1학년이에요.
그니까요. 그 아이스크림
어.
네, 네,
성윤이가 이제 1학년 아까 봤죠?
아, 저 사진에 안고 계신 아이.
네, 네, 맞아요.
야,
저 사진이에요, 저 사진.
아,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죠?
저 사진이랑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진짜 그 말을 하고 싶었는데 그대로 <laughs> 하나도 안 늙으셨는데.
이 사람들, 이 팬들이 그때 인간극장 찍을 때하고 지금 얼굴하고 똑같다고.
네. 네. 진짜
어.
예,
똑같아요.
두 분이 항상 웃으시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진짜 얼굴도 하나도 안 변하셔가지고 주변에서 되게 많이 알아볼 것 같아요.
예.
그쵸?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요.
<laughs> 네.
저는 길거리 돌아다니면 아는 척 하시는 게 하나도
아, 정말.
그래요?
없으세요.
제가 너무 떨려서 인터뷰를 잘 못할 것 같아가지고
음.
예.
유튜브 댓글 읽기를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댓글을 좀 가져와 봤거든요.
아,
그래서 인스타에서 짤로 본 성윤이 미모에 반해서 인간극장까지 정주행했다.
네.
이건 제가 쓴 줄 알았어요. <laughs> 그 시절 아이스크림 통 하나로 누나들을 뒤집어 놓던 아기 성윤이. 성윤이도 알고 있을까 귀여운 거. 이런 댓글이 있고, 아이들이 사춘기 때까지는 모를지언정 성인이 되고 나서 철이 들 무렵 이 영상을 보면 느낄 부모님의 사랑이 얼마나 클지 분명 좋은 아이들로 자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행복하길. 이거는 또 저도 굉장히 공감을 했는데 손톱 잘라주는 장면이 또 되게 화제가 됐었잖아요.
예.
저도 근데 그거 보고 눈물이 좀 나더라고요.
저 솔직히 그거 인간극장 찍으라고 손톱 깎을 게 아니고 너무 보는데 손톱이 너무 길어서 깎고
네. <laughs>
음.
있다가 갑자기 피디님 <laughs>
아.
그리고 또 어머님이 예쁜 걸로 <laughs> 되게 유명하셨던 걸로 좀.
음.
되게 민망해.
아.
그러니까 사람 민망하는데 뭐 있죠.
아.
공주병 걸렸다니까요?
아.
공주병 걸렸어요.
나이보다 아마도 사람들이 계속 이쁘다 예쁘다 미인이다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이게 공주병이
예. 어.
아.
아버님, 어머님은 그러면은 처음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이런 거 여쭤봐도 되나?
궁금했어요, 저도.
<laughs>
처음에는 이제 고등학교, 같은 고등학교를 다녀갖고, 처음에는 제가 관심도 없고 그랬는데, 와이프가 뭐 먼저 저한테 다가와서,
네. 네네. 아, 아버님이? 아, 어머님이 대시를 하신 거 맞아요, 어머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런 거
<laughs> 맞는 것 같아.
제가 먼저 주세요.
<laughs>
9년 만에 다시 만난.
아, 그러면은 안 보시다가 9년 만에 다시 만나신 거예요? 와, 되게 반가우셨겠다.
예.
안 먹어.
안 반가웠어요?
<laughs>
<laughs> 어머니 마음이 변하셨나 그때?
그, 그때는 먼저 하신 거예요?
<laughs>
예.
진짜 운명이 있나 봐요, 그런 거 보면.
그러니까.
러브스토리는 또 처음 듣는 것 같아.
<laughs>
성덕이다, 진짜.
네. 이거
제가 또 성현이를 생각하니까 또 아이스크림을 안 살 수가 없어가지고 아이스크림 샀는데 지금 좀 줄까요, 아이스크림?
아이고.
성윤이를 부를까요?
네.
네, 네.
성현아, 팬이야.
<laughs>
여기.
<laughs> 야, 이거 어디 거만하게.
엄마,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앉아봐.
아, 스타니까 그 정도 해도 돼.
엄마, 엄마, 엄마,
아니, 성현이 거하고 둘째 거 이렇게 준비를
뭐야, 예.
이거는
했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는 교학사에서 아이들 갖다 주라 이렇게 책을 줬어요.
예. 예.
공부하는 책을. 이게 아이들이 좋아할지 모르겠는데 아버님이 이걸로 아이들 공부 좀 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건 아버님 그 첫째는 이게 저희가 6학년이니까 문화상품권 조금 준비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첫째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니 요거는 닭갈비거든요. 이거 그대로 놓으셔도 돼요. 이거 벗기고 이거 치즈 넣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데펴서 이따 저녁에 같이 드세요.
예.
<laughs>
예.
네,
이게 저기다 갖다 놓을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님 그 앞으로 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앞으로 꿈이 있다면 이제 아이들 건강하게 컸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제 와이프도 건강하게만, 예, 평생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와. <laughs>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셨는데 그 오늘 저희랑 같이 함께한 소감 간단하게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되게 뜻깊은 되게 시간을 너무 많이 받았고요.
네, 저희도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저희가 감사해요.
아, 저희가 감사하죠, 진짜.
진짜 저희가 감사해요. 예.
저희가 또 이제 교육비 지원도 하고 있는 그런 단체예요.
아, 예.
그래가지고 이제 성윤이 성현이 때문에 교육비 때문에 조금 좀 약간 힘드신 거나 그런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은
네.
예.
저희가 도울 수 있는 건 다 도울게요.
예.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